식물군집의 천이. 천이라는 말을 아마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을 텐데, 우리가 이제 뭐 보통 종들은 진화라는 표현을 쓰잖아. 근데 이제 어떤 군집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볼 때는 우리가 천이라는 표현을 써. 얘네들이 이제 맨 처음에는 이 떡갈나무 숲이 맨 처음에는 무엇이었나 이런 생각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이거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이제 군집의 종구성, 특성이 달라지는 현상. 그러니까 그 군집의 변화를 보는 거야. 시간에 따른 변화가 어떻게 되는가. 이걸 우리가 군집의 천이라고 얘기를 한다. 군집의 천이. 근데 군집의 천이는, 그러니까 천이는 두 개로 보통 나눠. 그래서 하나가 이제 1차 천이, 또 하나 2차 천이겠지, 그럼. 그치? 그리고 이 1차 천이 안에 또 두 개로 나눠. 그래서 하나가 이제 건성천이, 습성천이 이렇게 나눠. 그러니까 이게 이제 1차 천이하고 2차 천이를 나누는 기준은 흙이 있느냐 없느냐로 나누는 거야. 토양 자체가 없어. 뭐 예를 들어서 화산이 터졌어. 그래서 현무암이 됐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 그치? 근데 이제 2차 천이는 뭐 산불이 났어. 그러면 흙은 있잖아. 그치? 그러면 초본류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실제로 해보면. 그래서 물론 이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가 그런 <laughs> 시간이 아닌 건 알지. 그치? 이 천이 연구하는 사람들은 일단 섬을 사. 그치? 섬을 사서 불을 싹 질러. 그리고서 어떤 식물이 들어오나 보는 거야. 근데 이제 보통 내가 죽을 때까지 결과가 안 나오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 또 다른 섬을 사서 뭐 이제 곤충 천이도 있거든. 그래서 농약을 쫙 쳐가지고 모든 동물을 다 죽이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어떤 동물부터 들어오나 이렇게 보는 이런 거 연구하는 거야. 이 스케일이 되게 크지. 현미경을 보는 그런 게 아니야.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laughs> 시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1차 천이를 본다는 거는 진짜 뭐 이거는 사람의 시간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지. 그래서 건성천이의 맨 처음에 시작은 진짜 암석만 있는 불모지, 용암대지 같은 걸 얘기를 하면 되겠어. 불모지라고 해, 그걸. 이게 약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국어나 이렇게 보통 언어에서 쓰는 말이랑 과학에서 쓰는 말이 약간 어감의 차이가 좀 있어. 그치? 배설이나 배출 뭐 이런 거 우리는 구분하잖아. 근데 일반 사람들이 배설, 똥을 배설한다는 표현을 쓰지 배출한다는 표현을 안 쓰잖아.
그런 거랑 좀 비슷하다고. 불모지면 막 그냥 막 모래 많고 뭐 그런 <laughs> 걸 생각하지만 아예 흙도 없는 그런 암석만 있는 용암대지 같은 형태를 우리가 불모지라고 해. 그러면 얘네들을 이제 토양을 만들어주는 애들이 처음에 들어와야 돼. 이 토양을 만들어주는 애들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이제 지의류라고 해요. 지의류. 땅지자에다 오디자 써가지고 땅에 옷을 입힌다, 땅 옷을 입히는 애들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균류하고 이제 조류들이 이제 공생체를 이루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곰팡이 같은 거나 아니면은 이제 진핵세포 중에서 좀 원시적인 애들이 서로 이렇게 광합성하는 애들이 서로 공생체로 이루고 있는 걸 그걸 우리가 지의류라고 얘기를 해. 그리고 지의류가 들어온 다음에는 이제 이끼류들이 들어와. 이끼는 그것보다 조금 더 나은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초본들이 들어와. 초본. 그러면 초본보다 조금 더 키 큰 애들을 관목이라고 해요. 관목. 아까 개나리 같은 거, 관목. 그 다음에 양수림. 양수들이 들어오고, 그 다음 혼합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수림. 뭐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게 돼. 이 마지막에 나오는 이 음수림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극상이라고 한다. 극상, 클라이막스. 음수림으로 하면서 피니시가 돼. 그래서 양수림이 아까 얘기했던 소철이나 소나무 같은 애들인데, 양수들이 이렇게 있으면 얘네들이 이제 양수를 난 이렇게 표시해. 양수들 이렇게 자라면 얘네들 햇빛을 되게 좋아하잖아. 얘네들 햇빛이 없으면 못 살아. 근데 음수들은 햇빛이 좀 작아도 같이 살아. 그러니까 양수 성목하고 이 묘목들이 같이 공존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얘는 빛이 없어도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빛이 좀 덜 들어와도 이 부스러기 빛들을 받으면서 얘는 이렇게 살 수가 있어. 그러면서 이제 이 음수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될까? 이제 커지겠지, 그치? 음수가 이렇게 커져. 음수가 이렇게 커지기 시작을 하다가 어느 순간 얘네들이 정말 많이 커지게 되면 여기 있는 양수들이 다 죽게 돼. 그러면 나중에 뭐만 생긴다? 음수림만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혼합 순서가 그래서 항상 초간양 혼음으로다. 이거 뒤에서도 계속 초간양 혼음으로 할 거다, 쌤이. 그냥 암기하는 게 편해. 초간양 혼음순이야. 알았지? 그래서 극상을 이룬다. 그래서 이런 애들이 이제 막 이렇게 숲을 이렇게 음수림들이 숲을 잃어버리면 정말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그런 숲이 돼버려. 이렇게 되면 완전히 무슨 마귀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숲 있잖아. 뭐 거미 있고 막 버섯 자라고 막 이런 무서운 숲 있지. 그런 숲이 실제로 돼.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잘라주지. 사람들이 일부러 잘라줘. 햇빛이 좀 들어오라고. 그래야지만 좀 건강한 숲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초간양 혼음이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누구다? 여기는 이 지유류님이 보다 얘가 개척자야, 개척자. 그래서 개척자라는 걸 좀 기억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습성천이도 이제 흙이 없어. 흙이 없으니까 어디서부터 오는 거냐면 호수부터 오는 거야. 그런데 호수에 영양분이 하나도 없다. 깨끗한 호수라는 얘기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런 거를 우리가 빈영양호라고 해. 빈영양호.
그럼 얘네들이 뭐가 되냐면 부영양호가 되겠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늪 같은 것이 돼. 그걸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습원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습원. 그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 초본류들이 자라는 거를 초원이라고 해. 참 미안. 초원. 그러니까 풀들이 자라는 걸 초원. 초원. 그 다음에 관목림, 림자를 안 썼네. 관목림, 양수림, 혼합림, 은수림. 그래서 뒤에는 초간양호는 다 똑같다. 이렇게 이제 자란다고 보면. 근데 이제 영양호에서 자라는 생물이 있기는 하지. 여기서 자라는 생물이 이제 수생식물들이 자라. 수생식물. 물에서 사는 수생식물들이 여기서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이제 개척자가 되는 거지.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수생식물이 개척자인 거를 잘 안 물어봐. 지의류가 훨씬 더 중요해. 만약에 하나를 외우라고 한다면 지의류를 암기하세요. 그리고 이제 습원이 되면서 얘네들이 이제 이끼류들이 요때 이제 좀씩 들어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 책에서. 됐지? 자, 이제 이렇게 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2차 천이는 이런 용암이 터지거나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산불이라든가 산사태를 얘기를 하는 거야. 산불이나 산사태가 일어나면, 산불, 산사태가 일어난다 해서 흙이 없는 건 아니야. 토양은 그대로 있는 거기 때문에 얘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한다? 초간양 혼우. 그래서 초본류부터, 초원부터 시작을 해. 그래서 얘네들은 개척자가 초본류가 개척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개척자인 거지. 여기서 얘가 개척자. 같이 얘기하자면. 근데 개척자 중에 제일 잘 나오는 개척자는 지의류. 그치? 지의류. 아까 지의류 한번 나왔는데 언제 나왔지? 무슨 종 해가지고 나왔지? 지표종 해서 나왔지, 지의류. 얘가 이제 되게 뭐 황이 없는 깨끗한 거. 그러니까 처음에 화산이 터지면 황이 되게 많어. 그 약간 똥냄새 같은 냄새가 되게 많이 난단 말이야, 황내가. 근데 그 황내가 가시고 나면 이제 지의류들이 번성하기 시작을 하면서 얘네들이 이제 풍화작용을 일으키면서 흙을 만들기 시작을 해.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얘네들이 식물들이 이제 자랄 수 있는 그런 토양을 준다는 거지. 그런데 이거를 이제 왜 이렇게 중시했냐면 뒤에서 배우는 거랑 이제 응용해서 문제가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좀 중시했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를 먼저 하기 전에 천이 먼저 해보자. 283페이지에 있는 거 저거 먼저 풀어보자. 283페이지. 식물 군집의 변이 거기 좀 잠깐 풀어볼까?